예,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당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국회의원 복기왕입니다. 아, 저희는 지난 서울시 국감에서 한강버스의 문제가 심각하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구성 과정부터 공격법 위반에 해당되고 배임의 혐의가 있다고 해서 고발 조치를 하겠다고 예정했습니다. 하지만 에이펙 기간이기 때문에 에이펙 기간이 끝난 이후에 고발 등 형사 절차를 밟기로 잠시 며칠 연기를 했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한강버스 관련돼서 사고를 은폐한 정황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께, 서울시민 여러분께 보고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함께하신 분들 소개하겠습니다. 맨 옆에 천준호 의원님입니다. 전용기 의원입니다. 손명수 의원님이십니다. 이건태 의원님이십니다. 그러면 이 사건의 간단한 개요와 기자회견문 낭독을 천준호 의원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 <clears throat> 국토교통위원회 천준호 의원입니다. 아, 시민의 제보를 통해서 확인된 한강버스 사고 은폐 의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한강버스가 무탑승 시범 운행을 하던 지난 십칠 일 아, 한강버스가 높이 이 미터, 중량 오천 킬로그램의 철제 부표와 아, 충돌했습니다. 아, 충돌 후 부표를 넘어뜨리고 선체 하부로 예, 끌, 끌고 들어간 채 아, 운항을 계속하는 사고가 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는 이를 은폐한 채 또다시 성급하게 정식 운항 재개 결정을 했습니다. 시민의 안전을 담보로 치적 쌓기에 몰두하고 있는 오세훈 서울시장을 규탄합니다. 오세훈 시장은 위험한 한강버스 운항을 즉각 중단하십시오. 어, 민주당은 오세훈 서울시장에게 사고 경위 및 씨씨티비를 비롯한 관련 자료를 공개할 것을 요구합니다. 사고 은폐와 관련된 진상을 규명할 것을 요구합니다. 한강버스 정식 운항 재개 연기를 즉각 결정할 것을 요구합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의 한강버스 사고 은폐 규탄 기자회견문.
서울시는 지난 구월 십팔일 한강버스 정식 운항을 시작한 뒤 열흘 만에 세 차례 선박 고장이 이어지자 구월 이십구일 운항을 중단했습니다. 이후 무탑승 시범 운항 중단, 시범 운항 중이던 한강버스 백일 호가 수면 위에 철제 부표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으나 서울시는 이를 은폐한 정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제보에 따른 사고 발생 및 사고 은폐 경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고는 시월 십칠일 오후 여덟 시 사십오 분경 망원 선착장 인근에서 발생했습니다. 한강버스 백일 호는 망원 선착장 접근 중 부표의 야간 등화 작동 불량으로 인해 육안으로 부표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해서 충돌한 것으로 보고했습니다. 선박이 부표와 정면 충돌한 직후 부표가 쓰러졌고 쓰러진 부표는 선체 하부 가운데 공간으로 통과했습니다. 그동안 선체 가운데 바닥 부근에서 긁히는 충돌음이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네, 이 사고로 선체가 긁히고 부표 상부가 휘어지는 파손이 발생했고 잠수부를 수배해 선체 손상 여부를 확인하는 후속 조치가 필요하다고 서울시에 보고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충돌한 부표는 수면으로부터 높이가 약 이 미터에 이르고 중량은 오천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철제 시설물입니다. 사고 보고에는 야간 부표의 등화가 켜지지 않아 부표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해 충돌했다고 되어 있으나 제보에 따르면 사고 당시 부표 등화는 정상 작동했다고 합니다. 사고 발생 사실부터 사고 원인까지 모든 것이 은폐된 것으로 봅니다. 유선 및 도선사업법 제이십구 조에 따르면 교량 수리시설, 수표, 입표, 호안, 그 밖에 수면에 설치된 인공구조물을 파손한 경우 사업자는 지체 없이 인접 지자체장 또는 해경서장에게 보고하고 보고받은 자는 다시 지체 없이 관할 시도지사 또는 지방해양경찰청장에게 그 사실을 보고해야 합니다.
제보에 의하면 서울시는 이 사고에 대한 보고를 받았으나 투명하게 공개하고 조치하기는커녕 외부에 유출하지 말라는 지침을 내렸습니다. 이후 서울시 내부에서 어느 선까지 보고가 올라갔는지, 사고에 대해 어떻게 진상조사와 조치를 했는지는 확인되지 않습니다. 사고 내역에 대해 자료를 요구했으나 서울시는 아직까지 답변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사고가 오세훈 시장에게 보고되지 않았다면 이는 명확한 법령 위반임과 동시에 서울시 사고 대응 시스템에 심대한 결함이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는 국민을 속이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반대로 오세훈 시장에게 보고되었다면 오세훈 시장이 작정하고 사고를 은폐한 것입니다. 이 가운데 이십칠일 서울시는 십일월 일일부터 한강버스 정식 운항을 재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발표자료 어디에도 사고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오히려 서울시는 시범 운항기간 선박의 안전성 및 서비스 품질 보강을 완료하였다고 홍보했습니다.
만약 이 사고의 원인이 방향타 고장이나 선박 결함이었다면 이는 심각한 안전 문제로 정식 운항을 할 수 없는 사안입니다. 또한 부표가 아니라 수상 레저 활동 중인 시민을 덮쳤, 덮쳤다면 치명적인 인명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서울시가 사고 사실과 원인을 은폐한 채 또다시 성급하게 운행 재개를 결정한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시민의 안전을 볼모로 한 서울시 치적 쌓기는 용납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은폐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국토위원은 오세훈 서울시장과 서울시에 다음 세 가지를 요구합니다. 서울시는 사고 경위와 진상을 낱낱이 밝히고 사고 현장이 담긴 씨씨티비와 관련 자료를 공개하라. 오세훈 시장은 사고 은폐의 진상을 규명하고 국민 앞에 사죄하라. 오세훈 시장은 한강버스 정식 운항 재개를 연기하고 안전 문제를 전면 재검토하라. 이상입니다.
네, 국민 여러분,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한강버스가 안전하게 운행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을 대신해서, 국민 여러분을 대신해서 최종적으로 점검하고 또 확인하겠습니다. 은폐된 부분이 있다면 반드시 찾아내서 시민 여러분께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기자회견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강버스 회사 구성 과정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의 업무상 배임 혐의에 대해서는 에이피엑 기간이 지난 직후에 곧바로 법적 절차에 들어가겠다라는 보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